이번 시간에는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동은 뭐 여러분들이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파동 같은 경우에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는데, 파동은 뭐 엘리엇 파동이 있고요. 엘리엇 파동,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일목균형표 많이 쓰는데 일목균형표 안에도 파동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파동론. 물론 시간론도 있어요. 일목균형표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엘리엇 파동, 뭐 일목균형표의 파동론, 그 다음에 시간론, 파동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를 했고, 파동을 잡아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파동의 욕심이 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파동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제가 개발도 하고 노력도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검증도 해보고 시뮬레이션도 돌려보고 했는데 다 말짱 두루묵이더라. 가장 쉽게 말하는 게 파동, M파동이 있죠. 이 M파동이 이게 일봉이라고 보자고요. 근데 이 일봉 안에는 한 시간짜리 캔들이 또 있겠죠. 한 시간짜리 캔들은 이렇게 일봉상 상승을 해도 이 안에는 잔파동들이 엄청 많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파동을 공부할 때 뭐 상승 삼 파, 상승 오 파, 그 다음에 조정 삼 파, 이걸 정확하게 어떠한 카운트를 해가지고 거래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어쩔 때는 뭐 오 파인데 칠 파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파동의 확장이다. 내지는 또 삼 파까지 갈 줄 알았는데 뭐 삼 파 가, 가는 둥 마는 둥 하다가 뚝 떨어지면 파동의 수축이다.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으로 만들어지는 게 파동론이에요. 그래서 제가 많은 뭐 연구 끝에 제가 결론을 내렸어요. 우리가 어차피 거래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긴 매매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수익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동은 세 가지로 나눕니다. 장기 파동, 중기 파동, 단기 파동. 장기 파동은 해당 월, 해당 월, 만약에 지금이 시월 달이다. 그러면 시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최고점과 최저점, 이걸 그냥 하나의 파동으로 보시면 돼요. 하나의 파동. 이 안에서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잡아놓고 이걸 하나의 파동으로 보는 게 장기 파동입니다. 중기 파동은 해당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파동으로, 하나의 파동으로 여러분들이 보면 돼요. 하나의 그냥 박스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단기 파동은 해당 일의 고점과 저점. 그래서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장기 파동은 크게 우리가 추세를 봅니다. 해당 월에 계속해서 어떤 추세가 하락 추세냐 상승 추세냐 이 정도로만 보지 타점으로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중기 파동, 해당 주의 고점과 저점은 보통 물타기나 불타기에 활용을 해요. 내가 만약에 매수를 잡고 있어요. 매수를 잡고 있는데 이 중기 파동에 뭐 강한 저항선 자리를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한다. 내지는 반대로 물타기를 한다 할 때 해당 주의 중기 파동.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기 파동 그러면 그 주, 단기 파동 그러면 오늘, 장기 파동 하면 이번 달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단기 파동은 오늘의 최고 고점과 최저점을 하나의 파동으로 보는 거예요. 잔파동이겠죠. 이때는 실질적으로 진입, 청산, 손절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타점으로 들어가는 것은 오늘의 파동을 보고 거래를 해요. 어차피 우리가 데이 트레이딩이죠. 데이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어차피 단기 파동만 봐도 돼요. 하지만 우리가 중기 파동까지는 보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떠한 달에 일 일에 월요일에 이날은 차트가 파동이 다 똑같겠죠. 당연히 똑같습니다. 당연히 똑같아요. 그걸로 보는 거예요. 근데 아 나도 그래도 좀 중기 파동을 좀 크게 보고 싶어. 그러면 전주 걸 보시면 돼요. 전주 거. 뭐 장기 파동까지 보실 필요 없고 전주. 내가 만약에 월요일 날 거래를 하려고 그러는데 도저히 매수인지 매도인지 어디가 지지선인지 저항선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직전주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보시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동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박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기 파동은 월, 중기 파동은 주, 단기 파동은 그 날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하나의 파동으로만 생각을 하자. 더 멀리 보실 필요도 없고 뭐 앞서갈 필요도 없습니다. 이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 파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파동입니다. 장기 파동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월이죠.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건 지금 자동으로 뭐 고점이 올라가면 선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선들은 여러분들 그냥 피보나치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피보나치. 피보나치 선으로 지지나 저항을 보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로그선을 씁니다. 로그선을 쓰는데 이 로그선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좀 이해하기 편하게 피보나치로 보는 거예요.
어떤 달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칠월 달이네요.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인데 칠월 달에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일, 이제 이틀밖에 안 됐죠. 그러니까 파동이 고점과 저점이 이것만큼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어떻게 됩니까? 지지받을 때 지지받고 저항받을 때 저항을 받는다. 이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 일째가 됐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어떠한 중요한 자리, 여기에서 완성봉이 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을 주죠? 상승을 해요. 그러면 어디까지 본다? 이 라인까지 본다. 그럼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수익을 내더라도 굉장히 큰 수익이에요. 그리고 이제 고점이 돌파가 됐으니까 이 한 마디 마디가 점점 어떻게 돼요? 넓어지죠? 굉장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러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거래하기가 굉장히 좀 편해져요. 선들이 이렇게 띄엄띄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또 다 지지를 받아가지고 여기에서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예요. 엔에스존하고 우리가 곁들여서 본다라고 하면 강한 지지선 역할을 했을 겁니다. 시가 위에 있을 것이고, 그러면 여기서는 매수로 계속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어, 월로 따졌을 때에 어떠한 지지저항 역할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날그날 월봉, 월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이렇게 작도해 가지고 표시를 하시면 돼요. 저는 물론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지만 나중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또 보도록 할게요. 이 이후에도 보시게 되면 이제 칠월 십일일부터 또 진행이 됩니다. 정확하게 여기를 맞았어요. 근데 이때도 이제 뭐 지표가 나왔겠죠. 여기가 뚫렸어요. 일부 능선이 깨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여기는 이제 바로 저항선 역할을 한다. 최근에 지지받았던 자리가 저항선 역할을 한다. 그럼 이 자리가 아주 꿀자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빨간색 선은 어디냐? 이 빨간색 선은 그 해당 월에 최고점과 최저점의 센터 부분이에요. 피보나치 선으로 오십 퍼센트인 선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선은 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여기는 칠십육 점 사가 되겠죠. 제일 위에 있는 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선은 육십일 점 팔. 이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돼요. 피보나치 수열에 만들어 가지고 만든 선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칠월 십일일부터 보면 여기는 또 강한 지지선 역할, 여기서는 또 강한 저항선 역할을 한다. 여기도 저항선 역할을 했고, 여기서도 지지선 역할을 하고, 여기도 지지선 역할. 이제 여기서 올라갔죠. 이 빨간색 선을 다시 탈환을 했어요. 탈환을 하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지지를 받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수 타임이 돼. 여기서 올라왔다. 근데 이날 이제 시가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위로는 오십 퍼센트 선으로는 안착을 했지만 시가 위로 올라오지 않았어. 했는데 시가 위로 올라왔다. 그럼 그때 바로 이제 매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 이 한마디만 보더라도 뭐 만 천팔백에서 만 천구백이면 굉장한 큰 수익이에요. 이렇게 올라왔고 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캔들에서 완성봉이 됐죠. 드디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선을 돌파가 됐어요. 양봉으로 돌파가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캔들에서 이제 매수로 조정을 줄 때 또 대응을 하면 또 요 한 칸 먹어도 된다. 반대로 이 부분 또 이제 계속 기다려요. 기다렸는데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완성봉이 됐죠. 이 캔들이 완성봉이 되니까 여기에서 조정을 주고 떨어진다. 그럼 또 반대로 여기에서 이 토막만 먹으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칠월 이십일부터 이제 말일까지 보시게 되면 이때는 이제 올라왔으니까 반대로 지지를 받을 것이고 또 고점이 돌파가 됐어요. 고점이 돌파가 되면 이렇게 위에 빨간색 선이 최고점인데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쭉 올라가요. 쭉 올라오다 뭐 여기에는 이제 또 뭐 시가선도 있고 중심선도 있을 것이고 쭉 진행을 하다가 또 이 선까지 내려왔다. 그럼 이거 정확하게 또 매수자리로 또 꿀자리가 되는 거죠. 이때는 이제 안 왔기 때문에 스탠스는 계속해서 매수로 보는 거예요. 매수로. 계속 매수로 보는데 어? 이때 한번 왔네? 여기에서 매수. 내지는 내가 이 근, 근처에서 시가선이 있어서 매수를 잡았어요. 그러면 스탑을 어디다 두겠습니까? 최소한 여기가 깨지는지를 확인을 하고 스탑을 주겠죠. 근데 만약에 이 월봉의 이 선을 모르는 사이다. 근데 내가 여기서 뭐 많이 떨어진 것 같아 가지고 뭐 이 자리 언저리에서 매수를 들어갔어요. 근데 불안하니까 스탑을 짧게 잡아요. 그냥 스탑만 날아가는 거겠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서 상승을 하는데, 근데 우리는 이 선을 알기 때문에 아, 저 선이 깨질 때까지는 스탑은 안 걸고 내가 기다리겠다. 저 선이 완성봉이 되면 그때는 이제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손절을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무조건 기계적으로 스탑은 잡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기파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기파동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해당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최고 고점과 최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게 되면 지금 이때가 지금 아마 월요일일 겁니다. 월요일이 되는 거고 이제 이때가 금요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간의 중기파동을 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월요일 날이니까 거의 박스가 적죠. 월봉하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장기파동하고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 오십 퍼센트인 지점을 깼어요. 그럼 여기가 매도자리가 됩니다. 매도자리가 되고 그 다음날 올라와서 이 오십 퍼센트 자리 계속 공방을 하죠. 계속 공방을 하다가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완성봉이 됐죠. 완성봉이 됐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매수가 되는 겁니다. 매수가 되면 어디까지 본다? 여기까지 칠십육 점 사. 항상 목표가는 칠십육 점 사까지 보는 게 가장 안전하게 거래를 하는 방법이에요. 쭉 올라갔습니다. 쭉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에서 만약에 어? 매수를 들어갔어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성봉이 됐죠. 완성봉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정확하게 또 찍어주죠. 이 자리를. 그래서 손절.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매도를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자리, 이 자리가 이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선인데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는 모습. 그러면서 전고점이 뚫려서 더 올라가고 다시 칠십육 점 사, 뭐 여기에는 내려온다. 그러면 무조건 여기에서는 매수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겠죠. 물론 시가가 어디에 형성이 됐고, 어, 저가가 어디에 형성이 됐는지를 우리가 보고 대응을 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어, 한 주간, 한 주의 고점과 저점으로 지지저항선 역할을 한다. 이걸로 여러분들이 보고 대응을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주 후반으로 갈수록 이 마디가 커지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예 중기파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가 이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날 시작이 돼서 쭉 진행이 됐어요. 이때가 이제, 어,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되겠죠. 마지막 선이니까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이 자리가 또 매수 자리가 되고, 반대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선 여기에서 저항이 되고, 물론 이 사이에 완성봉의 개념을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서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 캔들에서 오십 퍼센트 지점을 완성봉을 만들었죠. 완성봉 만든 다음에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를 터치를 해주고 아래로 하방, 그리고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목표가는 어디? 하방이었을 때는 목표가는 이십삼 점 육, 상방으로 갔을 때 목표가는 칠십육 점 사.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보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도 완성봉이 됐죠. 완성봉이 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 주고 정확하게 뭐 이 선들이 너무나 정확하죠. 그냥 막연한 선들이 아니에요. 한 시간 동안 움직이는 이 한 시간 캔들이어도 이 파동 안에서 고점과 이 저점이 되겠죠. 여기에 오십 퍼센트 지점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육십일 점 팔, 여기가 칠십육 점 사. 이 안에서의 흐름을 움직인다. 여기에 이제 시가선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하게 거래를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중기 파동으로는 사실상 중기 파동은 저희가 실질적으로 어떠한 물타기 불타기가 아니라 또 타점으로도 우리가 좀, 어, 굉장히 보수적으로 거래할 때 중기 파동으로 보고 편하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어요. 끝으로 단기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파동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날의 고점과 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먼저 단기 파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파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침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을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쭉 움직이다가 어, 세 시 삼십 분이면 홍콩장이 끝나는 타임이에요. 끝나는데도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그리고 이제 아홉 시 삼십 분 지나서 이제 미국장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런 자리가 또 정확하게 터치하는 자리가 뭐 깨끗하게 뭐 한 틱도 차이가 안 납니다. 한 틱도 차이가 안 나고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맞고 올라가고 터치를 하고 맞고 올라가고, 미국장이 시작되면서 여기에서 반등 올라갔다. 여기가 반대로 또 매수자리가 된다. 여기가 깨졌다. 여기가 매도자리가 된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지점이 오면 이때부터는 이제 전저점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지지를 받는지 안 받는지 이걸 판단을 해서 완성봉이 되는 거 확인하고, 이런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되겠죠. 완성봉 정확히 만들고 조정 주고 깔끔하게 조정 주고 상승. 그래서 그 다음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 이것만 먹더라도 뭐 이것도 괜찮은 수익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이제 금요일 장이 마감되고 이때부터는 이제 다시 월요일이 시작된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 파동으로만 보고도 짧게 짧게 이렇게 이런 자리 짧게 짧게 보고도 우리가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 이런 자리도 매수로 보고 짧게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단기 파동과 어, 전에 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엔에스존과의 한번 결합. 물론 중기 파동과 엔에스존 굉장히 이것도 찰떡궁합인 조합이에요. 한번 단기 파동과 엔에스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현재 이 형광색이 시가선입니다. 아침 시작을 했어요. 쭉 시작을 했으니까 어떻습니까? 시가 위에 있죠. 그러니까 시가 위에 있으니까 계속해서 이날은 매수 관점으로만 보고 대응을 하는 거예요. 매수 관점으로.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거죠. 만약에 새벽 네 시에 급격하게 이때 이제 어떤 뭐 지표나 이런 걸로 인해서 떨어졌어요. 떨어지더라도 어디를 터치합니까? 결국은 와봐야 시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래를 하면서 야, 떨어져 본들 시가 위에 있을 때는 시가선이 받쳐준다. 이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떨어지는데 이게 지하 백 층으로 갈지 지하 이백 층으로 갈지 모르니까 공포심이 들고 불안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시가가 있고 저항선이 있고 시가라는 지지선이 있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거래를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고 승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단기 파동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여기 보고 이 초록색 선이 중심선이에요. 그러니까 이날 같은 경우에는 시가와 중심선 사이에서의 단기 파동, 이 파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면 돼요. 중심선까지 왔어요. 중심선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완성봉이 됐죠. 완성봉이 되니까 떨어지는 게 당연하죠. 떨어지게 되면 일 차 목표가 어디? 오십 퍼센트까지만 봐야죠. 왜? 내가 칠십육 점 사에서부터 들어갔으니까 오십 퍼센트까지만 봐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래서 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장기, 중기, 단기 파동, 월, 주, 일로 따지면 되는 거고, 거기다가 파동, 고점과 저점에서 엔에스존만 여러분들이 결합을 시킨다라고 하면 항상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파동에 대해서 지금까지 설명드렸습니다.